제 용군단이 필요한데 이게 통했길 바랍니다.
곧 알게 되겠지.
카드가님, 어떻게 된 일입니까?
원시 술사들이 움직이고 있어. 우리가 바크스로스에서 놈들을 너무 잘 방해한 모양이요. 라자게스 본인이 행차한 걸 보면
바크스로스가 무너지면 하늘빛 평원 전체가 함께 몰락하게 된다.
그럼 서둘러야겠군요. 모든 걸 잃기 전에 막아야 합니다. 우리끼리 라자게스를 상대하는 일은 없으면 좋겠는데.
바크스로스는 하늘빛 평원의 주요 지맥과 연결되어 있다. 바크스로스가 파괴되면 기록 보관소도 사라지겠지. 하늘빛 평원과 함께 말이다.
도움을 줄 푸른 용이 더는 안 오는 모양이구려.
아직은요. 우리 힘만으로 막아야 합니다. 와주셔서 기쁩니다. 청명한 하늘 아래 순풍이 밀어주길. 몸 조심하세요.
칼렉고스, 라자게스에게 자비를 베풀 생각은 마라. 스스로 자초한 것이니.
알겠습니다.
아니, 그렇지 않겠지. 그대는 착한 심성을 가졌으니 또 동족과 싸워야 한다는 생각에 망설이고 있겠지. 나도 지나치게 자비를 베푼 적이 있었다. 그렇게 계속 반복하니 돌이킬 수 없게 됐지.
넬타리온의 배신 말씀이시군요.
내 실수를 답습하지 마라, 젊은이여. 정의 없이는 자비도 성립되지 않는다. 꼭 명심하도록.
감사합니다, 신드라 고사님. 명심하겠습니다.
약해 빠졌구나. 필멸자의 보호에 기대는 꼴이란. 너희 둘 다 보기 흉한 괴물일 뿐이다. 이곳에서 차갑고 쓸쓸하게 죽어가라.
그는 혼자가 아니다.
너는 실패했다, 위상이여. 조만간 목숨을 끊어주는 게 자비였다는 걸 깨닫게 될 것이야. 네 거짓된 여왕과 함께 영락하는 제국의 모습을 두 눈에 생생히 담을지어다.
말해보아라, 내 용군단의 아이야. 무엇을 배웠지? 그대의 서약은 무엇인가?
우린 너무나 오랫동안 흩어져 외롭게 살아왔습니다. 하지만 용군단은 단순한 서약만이 아닙니다. 우리는 가족입니다. 이제 가족을 고향으로 데려올 시간입니다.
준비는 다 된 것 같구나, 칼레코스.